가장 인간적인 사람들의 가장 비범한 삶. 전태일 평전의 개정판을 내면서 그 발문을 써달라는 청탁을 받고 깊은 상념에 잠긴다. 전태일을 노동운동의 불꽃으로 부활시킴으로 노동운동뿐만 아니라 학생운동, 농민운동, 재야민주화운동의 발전에 크게 기여한 이 책에 저자인 조영래의 서문도 발문도 없는 것이 안타깝고 서글프다. 세계사적 대격변의 와중에서 표류하는 오늘의 참담한 민족 현실을 볼 때 조영래가 살아있었더라면 하는 생각이 간절하기에 안타까움이 더욱 크다. 사실 전태일은 그의 위대한 희생으로 그의 삶이 더욱더 빛나는 것이지만 조영래는 그의 빛나는 삶으로 전태일의 뜻과 더불어 우리 모두의 꿈과 희망을 이룰 인물이었다. 전태일 사건을 계기로 운동의 새로운 차원을 열었고 조영래와의 어울림으로 운동을 힘있게 전개할 수 있었던 나로서는 조영래 없는 세상이 싫기도 하거니와 조영래가 직접 이 글을 썼으면 하는 아쉬움이 너무 커 이 글의 집필을 몇 번이나 거절했으나 숙명적 인연 때문인지 끝내 거절할 수 없었다. 그러나 내가 어찌 전태일에 대해, 조영래에 대해, 이소선 어머니와 평화시장 노동형제들에 대해, 그리고 노동운동을 비롯한 인간해방운동의 위대한 길잡이가 된 전태일 평전에 대해 할 말이 없겠는가. 더욱이 영화 전태일의 제작을 계기로 투사로만 비춰져 온 그의 모습을 바로잡아 그의 참으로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이 평전의 개정 작업에 착수한다고 하니 전태일의 비범한 투쟁에서 보다 그 밑바탕에 흐르고 있는 그의 사랑과 열정과 지혜와 성실에서 더 큰 교훈을 얻어온 나로서는 몇 마디 말을 보태지 않을 수 없다. 전태일은 한마디로 성자의 인품과 조건을 두루 갖춘 인물이다. 전태일은 단순한 투사가 아니다. 본래 단순한 투사가 있을까마는 전태일의 경우는 투사로만 인식되는 것이 너무나 억울할 정도로 그의 따뜻하고도 고결한 인품이 돋보이는 사람이다. 가히 성자의 인품을 그대로 갖추고 있다. 전태일은 넉넉지 못한 가정에서 자랐으면서도 스스로가 과거가 불우했다고 지금 과거를 원망한다면 불우했던 과거는 영원히 너의 영역의 사생아가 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반문할 정도로 불우한 환경 때문에 좌절하거나 타락하지 않고 오히려 불우한 사람들에 대한 사랑을 키우고 그들의 처지를 개선하려고 집요하게 노력했다. 전태일은 구두 닦기, 신문팔이와 같은 밑바닥 생활을 하면서도 인간 해방과 사회개혁의 높은 이상을 잃지 않았다. 인간 해방과 사회개혁이 중요해서만이 아니라 한 인간이 엄청난 고난과 시련에도 불구하고 그와 같은 높은 이상과 아름다운 꿈을 잃지 않는다는 것은 더없이 소중한 일이 아닐 수 없다.
전태일은 버림받고 실패하고 고뇌하면서도 절망하거나 포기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뜻을 이루기 위해 끝까지 도전하였고 마침내 그의 뜻을 이루기 위해 온몸을 내던졌다. 전태일만큼 자기의 뜻을 이룬 사람이 어디에 또 있겠는가? 전태일은 온갖 가난과 질병과 시련을 겪으면서도 인생을 항상 낙관했다. 전태일은 공부하고 싶은 간절한 열망으로 온갖 노력을 다 기울였지만 학교 교육을 받을 기회는 거의 갖지 못했다. 그러나 그는 몇 푼 되지도 않는 석유곤로와 입던 바지를 팔아 통신 강의록을 받아볼 정도로 향학열이 대단하였다. 마침내 청옥 고등공민학교에 입학하여 길지 않은 기간이나마 학창생활을 보낸 그는 정말 하루하루가 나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만 같았다고 토로할 만큼 한없는 행복감에 젖기도 하였다. 이런 그의 모습에서 우리는 배움의 열정을 잃어버린 채 살아가는 우리 자신의 무감각한 일상을 반성하게 되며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에 대한 귀중한 교훈을 얻게 된다. 전태일은 학교 교육을 거의 받지 못했어도 사물을 정확하게 통찰하는 명석함을 지녔을 뿐만 아니라 그의 사상과 행적을 예술적으로 표현하는 문장력을 지니고 있었다. 전태일뿐만 아니라 이소선 어머니와 평화시장의 노동 형제들 또한 하나같이 명석하다. 여기에서 우리는 인간의 명석함이란 선천적으로 주어지는 것이라기보다 인간에 대한 사랑에서 얻어지는 것임을 깨닫게 된다. 그리하여 나는 내 나름대로 사랑의 철학을 정립하기도 하였다. 사랑이야말로 지식과 지혜의 원천으로서 무한한 힘을 발휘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것은 전태일의 삶에서 우리가 배우는 최대의 교훈이 될 것이다. 이런 의미에서 전태일은 우리에게 투쟁을 가르치기에 앞서 인간에 대한 사랑과 그 실천을 가르치고 있음을 알게 된다. 그래서 우리는 전태일에게서 가장 인간적일 때 가장 진보적이 된다는 명제를 배우게 된다. 인간 해방과 사회개혁을 위한 전태일의 투쟁이 참으로 위대하지만 투쟁 이전에 그의 진실되고 아름답고 성스럽기까지 한 삶이 더욱더 감동적임을 우리는 토로하지 않을 수 없다. 우리가 전태일을 이처럼 사랑하고 존경하고 경탄하는 것은 그의 비범한 투쟁 때문이라기보다 역경을 이겨온 그의 강인한 정신력과 고난 속에서도 꿈과 사랑을 키워온 그의 원대한 이상 때문일 것이다. 이러한 의미에서 전태일은 우리에게 과거만을 일깨워주는 것이 아니라 꿈과 사랑으로 미래를 창조할 수 있도록 인도해준다고 할 수 있다.
전태일은 스스로 뛰어나기도 했지만 그가 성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아들을 성자로 키운 이소선 어머니와 그의 뜻을 끝까지 따른 평화시장의 친구들, 그리고 전태일 평전의 집필로 전태일 사상을 정리하고 전파한 조영래 변호사가 있었기 때문이다.